안녕하세요. 전 오늘 졸부가 되어 인생의 쓴맛을 제대로 느낀 시부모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저희 남편에게는 두 살 위인 누나가 있어요. 제게는 형님이 있죠. 형님과 남편의 유년 시절에 대한 얘기를 들으면 아직도 눈물이 왈칵 쏟아지곤 한답니다. 남편은 정말 찢어지게 가난했던 집에서 살아야만 했어요. 물론 처음부터 그런 건 아닙니다. 처음에는 평범한 집처럼 평범하게 잘 살았다고 해요. 이렇게 살고 있었지만 원래 시부모가 돈 욕심이 좀 있는 편이라 주식이고 뭐고 이것저것 잘 손대는 편이었는데 이때 시부가 친한 친구라며 보증을 서준 거죠. 그 결말로 모든 걸 잃게 되었습니다. 집의 기둥이 뿌리채 뽑히게 되면서 온 집안에는 빨간 딱지들이 붙기 시작했고 이때부터 시부모는 매일같이 남편과 형님 앞에서 큰 소리를 내며 싸우고 몸싸움까지 했다고 해요. 어느 날은 시부가 집을 나가고 또 어느 날은 시모가 집을 나가면서 이 남매는 부모로부터 완전 방치가 되었던 겁니다. 그래도 두 살 누나라고 형님도 어린 나이에 동생 챙기겠다고 둘이서 라면 끓여 먹고 김치에 밥을 물에 말아먹고 그렇게 버텼다고 해요. 너무 가난했고 있는 거라고는 빚밖에 없으니까 할 수 있는 것도 없었죠. 그래서 형님은 고등학생의 나이였지만 학교를 다닐 수 있는 여건도 되지 않아서 이리저리 빌고 또 빌어서 공장에 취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어린 나이에 공장에서 일을 해서 힘겹게 번 돈을 저라면 절대 쓰지도 못했을 것 같은데 시부모는 집을 살리는데 너도 도와야 한다며 거의 전부를 가져갔다고 합니다. 형님은 어린 나이지만 너무 큰 돈이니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다고 해요. 그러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일을 하는데 본인들의 상황이 좋아지지 않자 시부모가 본인의 월급을 제대로 쓰지 않는 것 같아서 돈을 빼고 줬다고 하더라고요. 빼둔 돈으로 남편과 이것저것 사먹기도 하고 따로 조금이지만 모아뒀다고 합니다. 남편도 똑같아요. 공부에 대한 열정도 의지도 있었지만 학교를 다니기가 어려운 형편이었죠. 형님이 너는 어떻게든 고등학교는 졸업하라고 도와주겠다고 했지만 너무 미안했다고 해요. 형님 혼자서 너무 힘겹게 사는 게 미안해서 결국 고등학교 일 학년을 다 마치지도 못하고 자퇴를 결정한 뒤 형님이 다니던 공장으로 들어가서 남편도 일을 했습니다. 제가 형님과 남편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낀 게 처음 이들을 만났을 때는 정말 이런 아픔이 있는 사람들이라고는 상상도 못할 정도로 너무 멘탈도 단단하고 밝았습니다. 그리고 형님이 성인이 되었을 때는 시부모에게 더 이상 월급을 주지 않고 본인이 모으고 할거 하면서 살았다고 해요. 성인이 되는 동시에 집에서 독립을 해버렸거든요. 남편 역시도 형님이 독립하면서 데리고 나가서 아예 집에는 시부모만 남은 거죠. 이 둘이 이렇게 서로를 의지하면서 같이 살며 지냈습니다. 어린 남편이 돈을 어떻게 사용할지 모를 테니 형님이 딱 바로잡아주고 얼마씩 모아야 하는지도 알려주고 그렇게 산 덕분에 또래들에 비해서 최연소 직함을 갖게 되기도 했고 급여도 높았어요. 또 모아둔 돈도 많았죠. 단순히 공장에서 일하는 걸로 만족하지 않고 본인이 맡은 일에 대해서 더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일을 하면서 관련 자격증도 여러 개를 따던 사람입니다. 그렇다 보니 급여가 더 높아질 수밖에 없었죠. 이렇게 살아온 남편은 삼십 대 후반의 나이에 이십사 평이지만 수도권의 자가 아파트를 샀습니다. 남편과 제가 삼십 대 초반에 만났고 서로 어느 정도 각자의 힘으로 결혼이야 할 수 있었지만 약간 미뤄뒀던 이유가 있었어요. 시부모가 경제적으로 독립을 하지 못해서 자꾸 형님과 남편에게 손을 벌리다 보니까 결혼 후 이게 얼마나 문제가 될지 알아서 남편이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늘 말했죠. 어린 남매가 이렇게 힘들게 살다 여기까지 올라오는 동안 시부모는 도박도 하고 주식도 하고 남의 돈 사기쳐서 등쳐먹고 불법이란 불법은 다 저지르며 개념 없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미 형님과 남편은 시부모에게 오만정이 다 떨어진 상태였죠. 그러면서도 어쩔 수 없이 정말 생활비 면목으로 매달 주고는 있었어요. 제가 연애를 오래 했고 형님도 저를 예뻐해줘서 셋이서 자주 술도 마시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럴 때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생활비 면목으로 도와주는 것도 그만 도와주라고, 습관되는 거라고, 아예 모른 척을 해야지 그렇게 해봤자 의미가 있냐고 막 뭐라고 했지만 그들의 입장도 이해가 되긴 했어요. 당장 아예 모른 척을 하자니 상황이 그렇지 못하고 뭐 어쩔 수 없죠. 부모 자식이란 관계가 그렇잖아요. 그러던 중 대박적인 상황이 왔습니다. 이 시기가 딱 남편이 자가집을 사고 이제 결혼을 하자고 말하며 서로 계획을 세우고 있던 시기였어요. 그런데 시부가 늘 안고 있던 그놈의 주식이 말 그대로 대박이 난 겁니다. 그로 인해서 정말 인생역전 졸부가 되었죠. 로또 일 등을 몇 번 당첨되는 것보다 주식 한 방이 인생 역전에는 짱이구나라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진심을 다해 축하를 해줬고 눈물까지 나더라고요. 이 천사 같은 이들이 드디어 이제서야 한시름 놓고 본인들 인생을 살겠구나 싶었고 결혼을 앞두고 시댁에 이런 좋은 소식이 있으니 마음이 너무 편해지더라고요. 시부모가 기분이 좋아서 그런지 저희가 결혼할 때 기대도 하지 않았는데 비싼 가전들을 턱턱 사주시곤 했습니다. 그 덕에 돈을 조금 아끼면서 결혼을 할 수 있었죠. 결혼은 시부모도 자리를 잡으니 오히려 마음이 너무 편했습니다. 또 저희가 먼저 결혼을 하긴 했지만 형님도 이제 결혼을 하신다고 하셔서 얼마나 축하를 해줬는지 몰라요. 꼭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힘들었던 사람이라 하늘에서 이만큼 애쓴 거면 된 거라고 이제 행복해지라고 선물을 동시에 주시는 건가 싶었죠. 형님까지 무사히 결혼을 마치고서는 저희 집과 형님네가 가까워서 자주 만나서 여전히 술도 마시고 그렇게 놀았습니다. 무엇보다 시부모가 자리를 잡으니까 남매가 신경 쓸 일이 없어지니 너무 홀가분하고 행복하다고 했죠. 그런데 역시 우려했던 일이 결국에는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돈 씀씀이가 굉장히 예쁜 시부모라서 사실 걱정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형님에게 돈을 맡겨라, 관리를 해주겠다는 방안들을 제시했지만 시부모는 아 절대 싫다고 했었어요. 그래놓고서는 하루아침에 졸부가 된 티라도 내고 싶은 건지 온갖 사치를 다 부리고 다녔습니다. 명품을 하루에 몇 개씩 사는 건 기본이었고 집도 좋은 동네에 비싼 집으로 이사해버리고 차도 바꾸고 완전 딴 사람이 되었었죠. 이사를 한 그 동네가 정말 잘 사는 사람들만 살기로 유명한 곳인데 그곳을 겁도 없이 월세로 들어간 거예요. 이 사실을 알고 저희가 방방 뛰었지만 앞으로 시댁에 올 때에는 귀품 있게 명품들로 다 치장하고 오라고 하네요. 이 동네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수준 맞게 살 거니까 저희들도 그 수준에 맞게끔 다니라는 황당한 말만 늘어놓았습니다. 시부는 계속 더 주식을 하면서 건드리는 것마다 수익을 굉장히 냈고, 그러니 이들은 앉아서 돈이 들어오는 행복을 느끼면서 돈 쓰는 재미에 살고 있었죠. 또 그 동네 사람들과 어울리게 되면서 완전 웃긴 이미지 포장을 시작했습니다. 졸부가 된 건 절대 비밀로 하고 싶은 거예요. 정말 재벌들은 졸부를 딱히 취급하지 않으니까요. 또 본인의 수준을 사실 본인이 제일 잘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는 원래부터 재벌이었고 부모 덕에 잘 사는 척을 하면서 그 동네에서 이미지 포장을 하고 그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사람이 참 신기한 게 정말 저렇게 살다 보니까 본인도 헷갈리나 봐요. 마치 정말 원래부터 재벌이었던 것 마냥 그렇게 행세를 하는데 얼마나 웃겼는지 모릅니다. 심지어는 저희 친정을 무시하기 바빴습니다. 저희 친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빚이 없어요. 엄청난 재벌 부잣집은 아니지만 여유는 있게 살았던 편이고 돈 때문에 힘들어 본 적 단 한 번도 없었죠. 그래서 원래는 시부모가 저희 집을 부담스러워하기도 했거든요. 본인들의 집은 이런데 너희 부모가 니들 결혼을 허락하겠냐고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졸부가 되어 재벌인 양 살다 보니 눈에 보이는 게 없는 건지 평범하게 빚도 없이 여유 있는 저희 친정을 무시했습니다. 얘 연수야, 너 저거 과일 어디서 사왔니? 동네 마트 같은 데서 사온 거니? 아직도 모르냐? 우리는 백화점에서 산 거 아니면 절대 안 먹는다니까. 어, 어머님, 이것도 엄청 비싼 걸로 산 거예요. 비싸고 뭐고를 떠나서 백화점 거는 원래 급이 다르다고. 저거 먹지도 않을 거니까 니들이 먹던가 아니면 니네 엄마 아빠 드려라. 비싼 거라고 좋아하시겠네. 평소에 구경도 못 해볼 거 아니야. 네? 아니, 니네 집은 끼키야 동네에서 산 과일만 먹지 않니? 백화점 과일을 매번 어떻게 먹겠어. 손 덜덜 떨려서. 안 그래? 이래서 사람은 급이 맞는 사람들끼리 결혼도 하고 그렇게 가족이 돼야 하는 거야. 우리에 비해서 너희 집이 확 기울잖니. 그러니 뭐 대화가 통하긴 하겠어. 공감이 되겠어. 다른 집들은 며느리 들이면서 별걸 다 받았다던데 너는 뭘 해준 게 있냐 우리한테. 아유, 말을 말자.
저를 앞에 두고 저렇게 저희 집을 무시하는 발언도 서슴없이 하던 시모를 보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사람이 변해도 이렇게 한순간에 변할 수가 있나 솔직히 신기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충격적이었다는 말이 딱 맞겠죠. 기분이 나쁜 건 둘째치고 너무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형님네랑 저희 부부가 술 한잔씩 하면서 늘 얘기를 했어요. 이대로 있다가는 진짜 더 큰 불행이 밀려올 것 같다고. 어떻게든 시부모의 부자놀이를 막아야 했죠. 그치만 막을 수 있는 뾰족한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시부모가 부자놀이를 하면서 살다 보니 저희에게는 딱히 간섭을 하지 않아서 오히려 좋긴 했어요. 어쩌다 가끔 한 소리씩 저렇게 열받는 말을 해서 기분이 상하긴 했지만 가끔 저러는 거니 한 귀로 듣고 흘렸습니다. 이때까지 솔직히 참을만 했는데 더 열받는 상황이 발생했어요. 어느 날부터인가 시모가 집에서 모임을 한다며 절 부르더라고요. 대체 모임을 하는데 절 왜 부르나 했습니다. 그런데 어이없는 일이 벌어졌죠. 어머님, 좋았어요. 어, 맞니? 아니, 오늘 나 중요한 모임인데 다들 며느리 좀 보자고 하도 난리여서 일단 오라고는 했다만 너는 애가 나이가 몇인데 옷 입는 꼬라지가 그러니? 가방도 명품 없어? 아유, 이래서 급이 맞는 사람들끼리 어울려야 하는데 미치겠다. 우선 내 옷이라도 갈아입고 사람들 앞에서 조신하게 그냥 웃어. 말도 아끼고. 알겠어? 한 문장 이상 하지 마. 네가 말해봤자 좋을 거 하나 없으니까 괜히 나 쪽팔리게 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은 모두 며느리들이 이 모임에 참석해서 얼굴을 비췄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다들 자랑하기 바쁜 거죠. 근데 그들은 정말 처음부터 잘 살던 수준이 다른 재벌이니 며느리들도 그런 집안이겠죠. 그런데 저는 그렇지 못하니 그게 못마땅해서 보여주기 싫어서 늘 미루다가 도저히 안 되는 상황이 되니 절 불러서 저렇게 한 겁니다. 자존심도 상하고 기분이 너무 나쁘더라고요. 시모 옷 중에 그나마 젊어 보이는 원피스와 명품 주얼리로 아주 도배를 하고 집안인데도 굳이 가방까지 들고 있으라는 시모를 보며 솔직한 심정으로는 한심하더라고요. 저렇게까지 자랑을 해서 얻는 건 뭔가 싶었죠. 결국 모임은 시작이 되었고 저를 향한 질문들이 쏟아졌습니다. 어떻게 결혼을 하게 되었는지, 어느 집안 사람인지부터 시작해서 막 질문이 취조하듯 쏟아지길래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그러다 제가 하나씩 답을 하려고 하자 시모는 제 허벅지를 쿡 찌르며 눈치를 줬고 본인이 말을 하더라고요. 에휴, 얘는 그런 말 알아듣지도 못해요. 어느 집안 사람이긴 뭘. 아무것도 없는 평범한 집안에서 산 애예요. 저도 솔직히 뭐 급이 맞는 결혼을 해서 우리 아들 승승장구 해주고 싶었지만 둘이 좋아 죽겠다길래 그냥 눈 감아줬어요. 어차피 우리 집이 여유가 있으니 욕심은 안 부리기로 했죠.
어머, 대단하시네 정말. 며느리를 꽁꽁 숨겨두길래 우리가 보면 놀랄 집안 사람인 줄 알았더니 예상외예요. 꽁꽁 숨겨두긴 뭘요. 워낙 이런 자리에 익숙지도 못한 아이고 산다고 일에 먹기 바쁜 애를 굳이 불러두면 어색해질까봐 제가 최선에서 마무리하려고 했죠. 며느리 친정집이 워낙 가난하고 사돈들도 정상머리가 없어서 저희 집에서 늘 도와주고 있거든요. 대단해라 정말. 그게 돈이 있다고 해도 쉽지 않은 결정인데 다시 보이네요 정말. 모임을 진행하는 내내 저는 단 한마디도 하지 못하고 웃기만 하고 있었죠. 거짓으로 시작해서 거짓으로 끝난 저 모임 자리는 지옥 같았습니다. 모임이 끝나고 사람들이 모두 가자 시모는 제게도 집에 가라며 손짓으로 까딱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말했습니다. 어머님, 앞으로 이런 자리에 저 부르지 말아주세요. 제가 뻔히 아는데 제 앞에서 저희 집을 그렇게 모욕하시고 거짓말하시고 그렇게까지 저를 못나게 만드셔서 얻으시는 게 있으세요? 제가 아까도 정말 황당해서 말을 하려다가 그냥 말았네요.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한순간이에요. 제발 지금이라도 적당하게 분수에 맞게 사셨으면 합니다. 나중에 무슨 문제라도 생기면 그땐 저희가 책임 못 져요. 아시겠어요? 뭐라는 거야? 배 아프냐? 어? 그지 같은 인생에서 벼락부자 되니까 배가 아파? 왜? 몇 푼이라도 쥐어주랴? 시모는 저렇게 말하면서 오늘 수고한 수고비라며 제게 삼십만 원을 던져주더라고요. 그러면서 가지고 빨리 가라며 시끄럽다고 했죠. 전 그대로 돈을 바닥에 두고 집으로 왔고 남편에게 모든 걸 말했습니다. 남편 역시도 대체 이게 무슨 소리냐며 열받아서 방방 뛰었고 바로 시모에게 전화해서 두 번 다시 이딴 짓 하지 마시라며 열을 냈습니다. 이후에도 계속 형님네와 저희 부부는 만나서 시부모가 저렇게 사는 거에 대해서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어요. 이제는 본인들 자식인데도 형님과 남편이 간섭이라도 하려고 하면 니들도 나가서 니들끼리 살아놓고 왜 이제 와서 간섭을 하냐며 되려 큰 소리를 냈습니다. 그러면서 니들이 언제 우리를 부모로 생각했냐며 웃긴 것들이라고 돈 좀 쥐니까 콩고물 떨어질까 그러냐며 정말 상상할 수 없는 말을 했어요. 남편이 시모에게 뭐라고 하면 할수록 시모는 저를 괴롭혔습니다. 누가 볼까봐 쪽팔린다며 생전 시댁에 초대도 안 하던 사람이 어느 날부터인가 저를 자꾸 불렀죠. 그렇게 해서 가보면 저를 무시하는 재미로 사는 사람 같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루는 시모가 급히 오라고 하길래 또 갔어요. 그런데 검은 비닐봉지 뭉치들이 여러 개 있는 겁니다. 이게 뭘까 싶었어요. 근데 시모가 말하더라고요. 아, 니네 부모님 생각나서 선물 몇 개 좀 빼뒀어. 이건 우리가 먹다가 양이 너무 많아서 남긴 한우야. 우리는 그날 거 아니면 안 먹고 버리거든. 근데 너무 아까운 거야. 비싼 건데. 그래서 생각해보니 니네 부모님은 이런 것도 제대로 못 먹을 텐데 주면 좋아하겠지 싶어서 빼뒀고 이것도 과일이야. 좋은 거고 평생 먹지도 못할 과일이니 드려라. 모양새가 비닐이라 그렇지 이거 두 개 합치면 얼만지 모르지?
어머님, 지금 먹다 남은 음식을 저희 부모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어머님 말하면 안 먹고 버리려고 빼뒀다가 새 거라서 드리는 거지. 더러운 것도 아니고 새 거인데 감지덕지 하지 않으시겠니? 비싼 건데. 어머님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시네요. 저희 부모님도 이런 거 사드실 여유 있으세요. 거지도 아니고 어떻게 먹다 남은 걸 가져다 드리라고 이렇게 빼두실 생각을 하셨어요? 진짜 적당히 좀 하세요. 저도 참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정말 웃겨서 말씀드리는 건데 어머님 지금 모습이 만족스러우세요? 과연 그 모습이 얼마나 갈 것 같으세요? 평생 그렇게 여유 있게 살고 싶으시면 제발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현실을 보세요. 그리고 앞으로 이런 식으로 하실 것 같으니 저 여기도 안 올게요. 없는 것들이 자존심만 부린다더니 딱 네 꼴이네. 없으면 감사합니다 하고 받을 것이지 쓸데없이 자존심을 부리고 있어. 어디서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는 네가 언제 이런 비싼 한우를 먹어보겠니? 어? 우리야 뭐 매일같이 먹어도 통장 창고에 티도 안 나는데 너도 그렇고 니네 집도 그렇고 이걸 언제 먹어보겠냐고. 기껏 생각해서 챙겨줬더니 싸가지 없기는. 이래서 없는 것들은 안 돼. 아, 진짜 평생 없이 살아놓고 이제 와서 주접은? 뭐? 너 뭐라고 했어? 주접? 너 미쳤냐 지금? 미치진 않았고 어머님도 하고 싶은 말 다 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했네요. 그럼 이만 가볼게요. 주접 그만 떨고 잘 사세요. 저는 시모에게 결국 폭발해서 모든 말을 내뱉고 왔습니다. 형님과 남편에게도 이날 있던 일을 빠짐없이 말했고 분노에 차올랐죠. 여기까지도 제가 꾹 참았어요. 그런데 저희 부모님께서 전화가 온 겁니다. 어, 연수야 잘 지내지? 다름이 아니라 좀 뭐가 이상해서 전화를 했어. 너네 시댁에서 집에 뭘 보냈길래 봤는데 다 비닐에 담겨 있는데 한우에 고기에 생선, 과일 뭐 이런 게 있다. 근데 이게 무슨 쓰레기 버리듯이 보낸 것 같아서 이게 뭔지 영문을 모르겠네. 결국 제가 본인에게 막말을 한 게 열이 받아서 저희 친정집에 먹다 남은 것들을 싹 굳이 또 퀵으로 그걸 보낸 겁니다. 전 머리 뚜껑이 확 열렸고 더 이상은 참기가 싫었죠. 시모랑 싸우기 전에 또 모임이 있고 며느리들이 모두 모이는 자리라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싸웠으니 제가 갈 필요는 없었지만 옳다구나 싶었죠. 애초부터 태생부터 재벌이고 부자인 척 고상하고 우아한 척 이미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니 시모가 제일 두려워하는 진실을 저 모임에서 까발려야겠다 싶었습니다. 제가 그 모임 자리에 등장하니 시모가 뭐냐고 왜 왔냐며 귓속말을 했고 전 웃으며 가증스럽게 연기를 했죠. 그러다 모든 사람이 모였을 때 사실을 폭로했어요. 아, 저 드릴 말씀이 있는데 다들 주목 좀 해주세요. 저희 어머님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요. 너무 다정하고 좋으시죠? 얼마나 배려가 깊으시면 글쎄 먹다 남은 한우의 생선의 과일들을 음식물 처리하기 직전에 굳이 퀵으로 저희 친정집에 보내시는 거예요.
비싼 거 못 사 먹을까봐 그것뿐이겠어요? 태생이 부자? 아니에요. 시부모 평생 해픈 씀씀이에 도박, 주식, 보증, 별거 다 해서 집 말아먹고 제 남편이랑 형님이 평생 일해서 벌어먹고 그렇게 살았죠. 아, 그리고 여러분들 욕한 것들은 녹음도 했는데 들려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공개를 하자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고 시모는 벌벌 떨면서 아니라고 하기 바쁘더군요. 그런데 더 대박인 건 이렇게 공개를 하자마자 다들 돈을 내놓으라는 소리를 하는 겁니다. 알고 보니 시부모가 주식으로 생활유지를 하는데 한계가 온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한테 본인들의 부를 자랑하며 돈을 받아 투자를 해서 불려주겠다고 재테크를 해주겠다는 등등의 말들로 현혹시켜서 그 돈으로 생활을 하고 있던 겁니다. 결국 시부모는 총 여섯 명에게 고소를 당했고 그 액수만 해도 삼십억이 훌쩍 넘는 돈이었어요. 다들 여유가 있는 집들이라 그런지 돈을 잃는 것보다 벌을 주는 게 맞다고 판단하셨고 결국 합의를 못해 사기 관련으로 시부모 둘 다 옥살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생각도 못한 전개라 굉장히 당황했지만 차라리 이렇게 밝혀져서 형님도 남편도 큰 피해를 피할 수 있게 되어 다행이라고 했죠. 아직도 저들은 옥살이 중이고 형님도 남편도 시부모랑 아예 연을 끊고 살고 있습니다. 저희끼리 더 똘똘 뭉쳐 잘 살고 있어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